니들 역사 공부 다시 해야 돼. 니들 세상 공부 다시 해야 돼. 니들 개념부터 챙겨와야 돼.
김진의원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음, 안녕하세요.
우리 약속한 것도 아닌데 옷이 비슷해요.
아,
뭐,
색깔이, 색깔이 뭐 정주필이 좀 더 세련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얘기해 줘서 고맙습니다만, 예, 우리가 약속한 것도 아닌데 옷이 비슷해졌습니다. 오늘 뭐 할까요? 개헌 얘기 우선 좀 하고, 또 지난번에 우리 왜 문석조 삼행시 공모했지 않습니까?
그, 그렇죠.
그거부터 할까요?
뭐, 어느 게 좋, 어, 어느 게 좋으시겠어요?
그거부터 할까요? 문석조부터 해보죠.
뭐, 그러시겠습니까?
예, 예,
그, 예, 많은 분들이 저, 이 댓글을 통해서 삼행시를 지어주셨는데, 그 중에서 제가 이제 그 문학성과 시사성이 뛰어난 어, 일곱 개를 골랐습니다.
음, 예, 예.
이렇게 일곱 개를 일단, 어, 이 순서대로 보시고, 뭐 순, 순서는 순위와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저 어떤 그, 어, 재밌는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면 아미산월이라는 아이디를 가진 분이 저 오른쪽에 삼행시도 왼쪽과 상당히 맥락이 통하는 겁니다.
아미산월.
문 열어라 문 열어라 목 터지도록 외쳐대어도 성문은 굳게 닫혀 바람도 입 다물었네. 조문객 없으니 곡소리마저 안 들리네.
아, 이거는 뭐 어디에, 예, 유명한 식기절을 그대로 갖다 가져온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문 열어라 문 열어라 목 터지도록 외쳐도 성문은 굳게 닫혀 바람도 입 다물었네. 조문객 없으니 곡소리마저 안 들리네. 아, 이거 뭐 여간이 아닌데요.
저것도 이제 하나의 그 권불 십 년의 맥락이죠.
예, 예,
예, 오만한 권력도 조만간 석양으로 가니, 그때는, 어, 그, 너희들 정권 앞에 조문객조차도 없을지 모르다.
예, 예, 예.
그러니까 겸손하고, 겸손하고 신중하고 이런 반성을 하면서 정권을 오자.
오케이, 예. 근데 시들이 정말 멋지군요. 특히나 제 기억에는 지금 첫 번째 보여주신 페이지의 오른쪽에 있는 아미산월이라고 하는 분이 보냈던 그 다시 한번 볼까요? 아, 기가 막혀서. 예, 문 열어라 문 열어라 목 터지도록 외쳐도 성문은 굳게 닫혀 바람도 입 다물었네. 조문객이 없으니 곡소리마저 안 들리네. 이야, 이건 뭐, 뭐 있습니다. 지금 이분은 지금 이 뭔가 지금 있어요. 이쪽 방면에.
그러니까 문 정권더러 소통을 국민이 그렇게 원하고 외치는 거 아닙니까?
예.
소통해라 말이야. 에? 그렇게 무슨 뭐 전임 정권들이 불통이라고 비판을 해놓고 스스로 불통에 이에 갇혀있는 이 정권에 대해서 소통하라고 하는데 성문이 굳게 닫혀있다.
그러면 마지막에 당신들 신세는 정말 문상객도 없고 조문객도 없어서 곡소리마저 안 들릴 것이다. <laughs>
아니, 이거는 그 시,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시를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 저 시를 보고 느낀 감은 귀시예요, 귀시.
예.
귀시라는 거는 귀신이 썼다는 뜻입니다.
귀시.
예, 서슬이 퍼렇고 도저히 우리가 이, 이 예, 일상적인 정서로는 쓰기 힘든 그 귀시 중에 여러분 한번 그 읽어보십시오.
아, 어. 예.
우입석문동이라는 시가 있어요. 우연히 석문을 들어서니, 예? 우입석문동이라는 그 시하고 지금 분위기가 아주 아미산월님께서 쓰신 시가 아주 그 우입석문동 이렇게 됩니다. 우입석문동 그 분위기가 아주 독특하게 오버랩되어서 저로서는 아주 놀라운 미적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 아미산월이라는 아이디 자체가 귀시인 뉘앙스가 딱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렇군요. 근데 아미산 자체는 이제 불가에 사는 어, 아미산이죠. 자, 그 이제 그렇게 제가 책을 보내드리기로 하고.
니들 역사 공부 다시 해야 돼. 니들 세상 공부 다시 해야 돼. 니들 개념부터 챙겨와야 돼.